자동차를 구동하는데 엔진이 필수적인 것처럼 게임을 구동하는데도 엔진이 필요한데요. 운전할 때 악셀을 밟고 기어를 바꾸어 가속을 함에 따라 자동차의 엔진이 에너지를 사용해 물리 법칙에 따른 여러 기계적 움직임을 만들고 그런 움직임이 자동차를 달리게도 멈추게도 회전하게도 하는 것처럼 게임의 엔진 또한 키보드 조이스틱으로 전달하는 명령에 맞추어 물리 법칙을 반영한 게임 속 상호작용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게임 엔진 중에서도 실제 우리가 사는 세상의 물리 법칙과 더불어 더 확장된 물리세계까지 시뮬레이션이 가능하여 오픈에이아이의 text to video 생성 에이아이 소라 역시 이러한 게임 물리 엔진을 활용하여 비디오를 학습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이제는 게임 엔진을 통해 현실에서 사진을 찍은 것처럼 머리카락 한 올 한 올부터 표정과 주름까지 표현하는 모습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오늘은 게임 엔진의 양대 산맥 중 하나인 언리얼 엔진이 시작된 역사와 언리얼 엔진이 제공하는 기능, 최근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발표된 언리얼 엔진 오 점 사가 선보일 모습까지 더 이상 언리얼이 아닌 리얼 월드를 구축해 나가는 언리얼 엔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언리얼 엔진의 최초 개발자는 일 인칭 슈팅 게임 포트나이트로 알려진 에픽게임즈 창립자 팀 스위니입니다. 팀 스위니는 투디 그래픽으로 된 보드를 탐색하며 퍼즐을 맞추고 적과 싸우는 게임 지지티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꽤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때 지지티를 만들면서 사용된 방식이 게임 엔진의 초석이 되었는데요. 팀 스위니는 새로운 공간과 생물을 손수 만들 수 있도록 지지티 에디터를 제공하였고, 이 에디터를 사용하면 보드를 복붙하며 지형을 만들고 다양한 생물을 그 안에 배치하며 이러한 지형들, 생물들, 그리고 폭탄 총 열쇠와 같은 다양한 아이템들 간 상호작용이 발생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총은 기본적으로 생명체를 향해 쏘면 큰 타격을 주죠. 그렇다면 적 생물 근처에 총을 배치한다면 적에게 다가간 플레이어가 그 총을 습득, 적을 죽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플레이어, 생물, 총, 보드를 게임 속 존재에 존재하는 각각의 객체로 보고 각 객체마다 특정 성질을 가지도록 프로그래밍하였을 때 객체 간 상호작용을 부추기고 상호작용 시 그 성질이 서로 부딪히며 또 다른 상호작용을 발생하는 그야말로 게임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팀 스위니는 객체, 객체의 성질, 객체의 상태, 객체의 동작에 대해 정함으로써 그리고 챕터 쓰리에서 썼던 총을 챕터 포에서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객체 덩어리를 복붙함으로써 게임이라는 세계를 구현하였고 또 구현하도록 했던 것인데, 이렇게 가상의 세계에서의 특정 녀석들을 객체로 정의하고 상호작용과 연속성으로 표현할 수 있는 형태를 객체 지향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지지티에서의 성공 그리고 게임의 구현에 관한 반짝이는 직관을 가지고 스위니는 보다 세계관을 넓혀낸 일 인칭 슈팅 게임 언리얼을 개발하는데요. 언리얼 엔진은 게임 언리얼을 잘 만들기 위해 고안된 일종의 에디터였습니다.
게임 언리얼은 협곡, 사원, 마을과 같은 다양한 지형, dragon creature, 전쟁 중에 있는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지는 여러 외계 부족들, 여러가지 무기 등을 구현해낸 게임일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쓰리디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꼬꼬마일 때 컴퓨터 사양이 낮아서 친구 사촌형 집에 놀러가서야 볼 수 있었던, 당시만 해도 너무나도 고퀄이었던 언리얼은 딱 봐도 컴퓨터가 열일해야만 구현이 되는 쓰리디 게임이기에 기존과는 다른 형식이었죠. 쓰리디를 구현하는 방법을 아주 밑바닥부터 보자면 점을 하나 그립니다. 점을 두 개 그립니다. 점이 두 개까지만 있다면 아무리 해도 하나의 면은 만들어지지 않죠. 하나의 면을 만들 수 있는 점 세 개로 된 삼각형을 polygon이라고 합니다. 이 polygon은 쓰리디 object를 만드는 기본 요소가 되는데요. polygon을 이어붙여 삼 차원으로 object를 표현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을 mesh라고 합니다. 언리얼 엔진에서 mesh는 추후 뼈대가 있어서 플레이어가 제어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skeletal mesh와 마치 엔피씨처럼 고정된 방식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static mesh로 더 세분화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쓰리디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이 수많은 점들로 이루어져서 점의 이동에 따라 animating이 되는 mesh 여러 개를 실시간으로 투디 화면으로 표현되어야 할 텐데요. 투디로 표현해도 실제 현실 같은 생생함을 잃지 않은 채로 말이지요. 단순히 이미지를 띄우는 것보다는 훨씬 많은 리소스와 연산이 필요해 보이는 바로 이 과정을 쓰리디 렌더링이라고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안될공학 오리지널 영상 게임 속 쓰리디 손흥민이 어떻게 만들어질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었던 렌더링 파이프라인과 쓰리디 구성 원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리얼 엔진은 단순히 이러한 쓰리디 구현을 위한 렌더링뿐만 아니라 조금 더 현실감이 들 수 있게끔 객체 간 상호작용에 의한 충돌 감지, 조명 bloom 효과, 레벨 편집기의 기능을 더 제공하였습니다. bloom 효과란 깜깜한 밤에 매우 밝은 조명을 보면 그 불빛이 상당히 blur하게 보이는 현상을 구현한 것이며, 레벨 편집기란 마치 심즈의 집짓기, 롤러코스터 타이쿤의 놀이공원 만들기처럼 mesh 빛 등을 배치하고 회전시키고 크기를 조절하여 world를 구성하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언리얼 엔진은 현실의 생생함을 잃지 않도록 십육 비트, 이에 십육 승만큼의 색깔을 표현할 수 있게 해 당시 게임들은 많아봐야 이백오십육 색상, 이에 팔 승 정도로 표현되었던 것에 반해 엄청난 색자유도를 주었습니다. 마치 그림판 같기도 하고 프린세스 메이커 게임 화면 같기도 한 이것이 바로 최초의 언리얼 엔진 유아이입니다. 언리얼 엔진은 버전 일일 때부터 윈도우, 맥킨토시, 리눅스를 지원하였고, 언리얼 엔진 투에서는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투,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닌텐도의 게임큐브와 같은 콘솔 환경을, 이후에는 안드로이드와 iOS 같은 모바일 환경, 최근에는 홀로렌즈, 오큘러스와 같은 브이알 환경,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스팀까지 그야말로 플랫폼을 넘나드는 cross platform, multi platform 환경을 구축하였는데요. 게임을 한 번만 만들면 매우 적은 공수만으로도 서로 다른 환경에서 돌아가는 게임을 배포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천이십 년에 공개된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서는 Nanite라는 특별한 디테일 제어 기능을 도입하였는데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멀리 있는 산은 대충 흐릿하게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리지만 맨 앞에 있는 매력적인 공돌이는 이목구비부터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 디테일하게 그려주듯이 게임 내에서 플레이어가 어떤 mesh에 다가가면 디테일의 레벨이 다른 더 많은 수의 polygon으로서 매우 정교하게 mesh를 표현해내야겠지만 멀어지면 대충 대충 몇 개의 polygon만으로도 자연스러움을 해치지 않고 mesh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level of detail, 줄여서 엘오디라고 하는데요. 나나이트란 이 mesh를 또 더 분해하여 이 분해된 단위를 기준으로 level of detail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mesh라고 해서 이러한 디테일의 레벨을 똑같이 표현한다면 이는 마치 앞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뒷모습의 polygon을 앞모습만큼 디테일하게 렌더링하는 것처럼 효율적이지 않아 서로 다른 수준의 디테일을 조절하여 계산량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핵심이죠. 다만 아직 이 나나이트는 엔피씨와 같은 static mesh에만 가능합니다. 나나이트 외에도 언리얼 엔진이 어떻게 생생하고 실제 같은 쓰리디 게임을 만들 수 있게 하는지는 아직 설명하지 못한 다양한 그래픽 효과들과 실시간 렌더링 기술, 지형 구현 시스템, metahuman 기술 등이 더 있지만 여기에서는 게임 엔진의 또 하나의 키라고 볼 수 있는 물리 엔진에 대하여만 가볍게 이야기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물리 엔진이란 질량, 관성, 마찰, 운동 등 고전 역학을 비롯하여 유체의 움직임, 유체 내의 움직임을 다루는 유체 역학, 빛의 진행, 반사, 회절 등을 다루는 광학 등 중학교 때부터 주야장천 들어왔던 과학 시간에 나왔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실제 우리 현실을 가상의 공간에 그대로 재현한 것으로서 현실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실시간으로 정말 작은 시간 단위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객체의 움직임과 상호작용, 그리고 그 상호작용의 실제 물리 법칙을 적용하여 다음 움직임을 죄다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굉장히 빠른 컴퓨터 처리 능력이 필요한데요. 만약 게임 속 캐릭터가 빛을 받았는데도 그림자가 없고 적에게 맞아 쓰러졌는데도 캐릭터만 쓰러지고 캐릭터의 머리카락과 의상에 흩날림이 없고 폭발이 일어났는데도 입자들의 불규칙한 흩어짐이 없다면 우리 뇌는 그 부자연스러움을 누구보다도 빨리 캐치해 게임 몰입이 와장창 깨지니 그야말로 망게임으로 가는 지름길이죠. 따라서 컴퓨터는 적에게 어퍼컷을 맞는 내 캐릭터가 쓰러지는 그 순간 어퍼컷을 어느 정도의 힘으로 어떤 방향으로 맞았는지, 그 경우 soft body인 내 캐릭터의 몸은 어디가 움푹 들어가고 어떤 방향과 모습으로 쓰러지는지, 캐릭터의 머리카락 가닥가닥은 어떤 힘을 받아 휘날리는지, 캐릭터가 쓰러진 자리에 어떤 그림자가 지는지를 매우 빠른 속도로 계산해내야 하는데요. 그래서 등장한 게 또비디아, 아니 엔비디아입니다. 언리얼 엔진 쓰리 이후부터 엔비디아의 피지엑스 기술을 이용해 물리 엔진을 개발해왔는데요. 이쯤 되면 왜 어떤 게임들은 지포스 몇이 필요하다고 하고 지포스 같은 걸 달 수 없는 핸드폰에서는 왜 그렇게 버벅이는지 번뜩이는 생각이 스쳐 지나갈 겁니다. 참고로 이 Physics는 게임 엔진계의 양대산맥 유니티도 사용하고 있는 엔진이죠. 하지만 언리얼 엔진은 유체 soft body, 의상, 머리카락 등 더 다양한 대상에 더 깊은 물리 법칙을 구현해내고자 노력하였고, 마침내 언리얼 파이브에서는 자체 물리 엔진인 Chaos Physics만을 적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물리 법칙이 반영된 더 많은 효과들을 제공하기 위하여서, 그리고 진정한 cross multi platform 게임을 지원하기 위해 바뀌었지만 아직은 발로한 최적화, 발적화라는 비판도 많아서 민심이 흉흉한 상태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삼월 넷째 주에 열렸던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 이름하여 지디씨 이천이십사에서 발표된 언리얼 오 점 사의 preview에는 흥미로운 내용이 많은데요. 이번 preview에서 특히 주목을 받은 것은 모션 매칭을 이용한 애니메이션 기능이었습니다. 캐릭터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생성할 필요 없이 쓰리디 mesh의 뼈대, rigging을 조절하여 A 동작과 B 동작을 만들어두면 시퀀스를 제어하여 A 동작에서 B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모션이 변화하는 애니메이션을 생성할 수 있게 되었죠. 에픽게임즈는 작년 지금까지 발표된 차세대 게임 중 절반 이상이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되는 중이라고 발표하였는데요. 이번 지디씨 이천이십사에서도 언리얼 엔진을 이용한 신작 소식을 여럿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혼돈 속에서 캡틴 아메리카와 블랙팬서가 동맹을 맺고 조직 하이드라를 소탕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마블 천구백사십삼 라이즈 오브 하이드라는 캐릭터의 시간을 되돌리는 것은 물론 과거 혹은 미래의 시대까지 탐험할 수 있는 open world 엠엠오알피지 크로노스 오디세이, 그리고 리산 알 가입, 우리에게는 영화 듄 시리즈로 알려져 있는 스케일이 다른 먼 미래의 종교전쟁이라는 듄의 세계관을 구현해낸 open world형 생존 엠엠오알피지 게임 듄 어웨이크닝까지. 이게 끝이 아니죠. 크래프톤의 배그, 넷마블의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을 비롯하여 우리에게 익숙한 아이피들도 언리얼 엔진 파이브의 옷을 입고 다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비단 게임뿐만이 아니라 언리얼 엔진은 항만 모니터링, real-time ray tracing 등 각종 공돌이스러운 분야, 그리고 유미의 세포들 승리호 한산 등 우리에게 친숙한 영화 드라마에서 열렬히 그리고 활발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언리얼 엔진이 시작된 역사부터 제공하는 기능, 기능에 기반이 되는 물리 엔진과 가장 최근의 모습까지 야무지게 살펴보았는데요. 퀘스트니 비전 프로니 브이알 기기가 나올 때마다 여자친구를 드디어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설렘도 잠시, 여자친구와 놀러갈 데이트 장소들을 하나하나 손수 만들기 시작하며 결혼하기 전에 결혼식장부터 예약하듯이 여자친구가 생기기 전에 먼저 가상의 세계관을 구현해 나가고 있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